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로 은퇴하기 아트라온 티비입니다. 네, 나스닥이 오늘 사 퍼센트 가까이 급락하면서 테슬라도 십 퍼센트 넘는 급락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뭐 오월 중순까지 테슬라 주가가 크게 약세를 보일 수도 있다고 제가 우려감을 제기를 계속 해왔는데요. 그 우려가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때문이었을까요? 자, 다시 한번 마인드 챙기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대 지수 현황부터 살펴보면요. 나스닥 지수가 오늘 사 퍼센트 가까이 급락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뭐 만 이천오백 선 그 지지라인을 깨고 하락 이탈한 상황이라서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뭐 십 년물 국채금리는 좀 하락을 했습니다. 이 점 칠이팔 퍼센트를 보이고 있는데, 어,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렇게 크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스닥이 오늘 크게 빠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 개월간의, 어, 유가 변동을 보면 지금 백 불대 초반으로 다시 한번 올라섰습니다. 자, 비대면 관련주, 그러니까 아이티 주들이죠. 자, 최근 이 년 동안 코로나 상황에서 굉장히 큰 성장을 했는데요. 자, 이런 주식들에 대한 성장 둔화 가능성이 대-, 제기되면서 대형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죠. 이제 곧 이제 애플도 실적을 발표할 건데요. 자, 이런 대형 기술주 아이티주들에 대한 자, 경계감이 많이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중국발 공급망 불안도 자극이 지금 되고 있어요. 자, 오늘, 어, 알파벳은 일 분기 매출을 발표를 했는데 일 분기 실적을 매출과 이피에스는 예상을 하회하는 걸로 나왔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일 분기 매출과 이피에스가 예상을 상회하는 것으로 나와서, 어, 시간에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미국 사월 신규 주택 판매도 전월비 팔 점 육 퍼센트 감소하면서 석 달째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들이 자, 시장에 전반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크게는 이런 매크로 이슈 때문이죠. 자, 아이엠에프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아시아가 스태그플레이션 위기에 있다라는 우려감을 제기를 했고요. 러시아는, 어, 최근에 폴란드에 대해 가스 공급을 중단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시장 상황 한 치 앞도 뭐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안개 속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맵을 보면 온통 다 빨간색을 보여주고 있고요. 테슬라는 오늘 십이 퍼센트나 급락하는, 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에 다른 기술주에 비해서 상당히 잘 견고하게 버텨왔는데, 자, 오늘 최근에 다른 기술주만큼 하락한 만큼 오늘도 테슬라도 하락세를 보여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스닥이 오늘 만 이천오백 이하로 떨어지면서 만 이천오백, 자, 이거 쌍바닥이 위치해 있는 만 이천오백 이하를 이탈을 했어요. 그래서, 어, 지금부터 대세 하락도 있을 수 있다. 잘, 어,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자, 한 번 더 바닥을 찍고 올라서면은 삼중 바닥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하락, 자, 하락 지지선이 견고해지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지만, 이미 자, 이 쌍바닥을 하락 이탈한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자체적으로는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안 좋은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테슬라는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전분기 실적 발표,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일월 이십육일에 있었는데요. 그 다음으로부터도 한 이백이십오 퍼센트 정도 테슬라가 빠졌었는데, 지금 또 실적 발표하고 또 오늘도 십 퍼센트 넘게 급락이 있으면서 자, 전분기의 실적 발표를 답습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최고의 실적을 계속해서 발표하고 있는데 실적 발표 이후마다 계속해서 급락이 나오고 있는 안 좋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급락세를 잘 이용하면은 또 한 번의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자, 이, 뭐 사 분기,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월 이십육일 이후에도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다시 한번 뭐 천백오십 불까지 오르는 단기간에 큰 상승을 반등을 보여주었던 테슬라 주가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좀 더, 어, 희망을 갖고 기대감을 갖고 계속해서 테슬라 주식을 봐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우선 나스닥 시장, 자, 미국 전반적인 시장을 봤을 때 급락은 올 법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계속해서 보수적인 투자를 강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 나스닥 뭐 제가 저번 주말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나스닥 지수만 보더라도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십사 년간 열 배가 넘는 대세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자, 십사 년, 자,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십사 년 동안이나 이렇게 상승을 이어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번 크게, 어, 또 길게 기간 조정이 한번 일어날 수 있겠다라고 제가, 어, 경계감을 표출을 했었죠. 다만 테슬라라는 기업은 뭐 최근에 실적에서도 봤듯이 정, 정말 정말, 어, 기업 가치, 기업 펀더멘탈 상승이 크게 크게 아주 빠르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구조적인 성장주를 믿고 테슬라를 믿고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 주식을 신압으로 모아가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테슬라가 속해 있는 산업은 가장 크게 성장하고 가장 오랫동안, 어, 성장할 산업이라는 겁니다. 전기차, 배터리, 에이아이, 자율주행 기술, 그리고 테슬라가 이 산업의 일 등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자, 그게 최근에 실적 발표 때도 이렇게 증명을 했고요. 자, 앞으로 테슬라 하반기에는 주가가 충분히 강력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일월부터 오월까지 잘 모아 가시라 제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은요, 리스크 관리가 필수인 시점입니다. 자, 오월 삼일, 사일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고, 어, 지금 이렇게 경기 둔화 우려감이 있기 때문에, 어, 파월이 연내 세 번의 빅 스텝을 예고를 했죠. 영 점 오 퍼센트씩 세 번 정도 올릴 수도 있겠다라고, 어, 금리를 올릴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과 같은 또 경기 둔화 우려감이 나오면 좀 더, 어, 이 빅 스텝이, 어, 스몰 스텝, 작은 스텝으로 좀 바뀔 수도 있을 것도 같아요. 하지만, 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예상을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자, 아무튼, 어, 매크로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상하이에 이어 베이징마저, 자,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마저 도시 봉쇄 초읽기에 이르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뭐 구역 간의 펜스가 쳐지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중국이 이제 뭐 공장을 못 돌리게 되면 세계의 이제 부품이라든지 공급 단에 이제 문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상황이 더 악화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러시아에서는 또 뭐 핵, 핵이란 말이 또 나오고 있어요. 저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날 수 있다. 자, 자기네들이 가장 크게 우려감을, 어, 이런 전쟁 위기를 만들어내면서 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상황이다. 또 이런 상황에, 어, 주가가 급락하면 공포감은 극도에 달하게 됩니다. 자, 우리는 이런 공포감을 최대한 이용할 수 있어야지, 어, 돈을 벌 수 있겠다. 다른 사람과 저 차별화된 움직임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크로 이슈에 더불어 이제 테슬라 자체 이슈도, 자, 테슬라의 기업 가치랑은 전혀 상관이 없지만, 자, 일론 머스크의 움직임은 테슬라의 움직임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이제 트위터 인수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뭐 박수를 뭐 칠 때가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트위터 인수에도 많은 자본이 필요합니다. 약 오십팔조 원의 자금이 필요하다고 일론 머스크는 에스이씨에 신고를 했었는데요. 자, 이 중에 이백오십억 달러, 그러니까 거의 한 절반 이상 정도를 은행에서 빌리기로 했다. 그러니까 대출을 쓰기로 했는데요. 나머지 이십오조 원, 그러니까 이백십억 달러가 문제예요. 자, 이것에 대해서 자기 자본을 통해서 조달을 한다고 했는데, 자, 자기 자본이라고 하면 일론 머스크가 보유하고 있는 자본을 뜻합니다. 그러면 일론 머스크는 대부분의 자본을 자, 테슬라 주식과 스페이스엑스 주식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테슬라 주식을 파는 거 아니냐 라는 우려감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도 있겠죠. 자, 하지만 오늘 뭐 테슬라 주가가요 십이 퍼센트 넘게 하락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팔았다면 자, 오늘 팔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론 머스크가, 어, 뭐 테슬라 주식 거의 한 삼백조 원 가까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십분의 일 정도를 오늘 팔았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 오늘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제 대주주라든지 이제 기업 관계자가 팔기 전에는 한 최소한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전에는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일론 머스크가, 어, 트위터 인수에 대해서 큰 빅피처를 그리고 뭐 오 년 전부터 생각을 했다고 하죠. 자, 그러면 이미 신고가 들어갔을 수도 있겠다. 근데 이게 이제 일반인한테는 좀 안 알려졌을 수도 있겠죠. 자, 하지만 그건 이제 시간이 지나봐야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오늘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큰 손들, 뭐, 뭐, 뭐 기관 이런 데서 또 큰 매도가 또 나왔을 수도 있겠죠. 자, 개인들만 팔았을 때는 오늘 같은 큰 하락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뭐 일론 머스크가 아니라 일론 머스크와 관계된 또 관계, 어, 기관에서도 뭐 매도가 있었을 수도 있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요, 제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 어, 새해 첫날 방송에 이렇게 제시를 해드렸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체계적 위험이 발생을 하고 있고, 체계적 위험이 발생하면 테슬라 주가 저점 칠백 불이다. 자, 칠백 불 이하는 떨어지기 힘들다 라고 보고 있고, 왜냐면 계속해서 테슬라 주가의, 어, 기업의 가치는 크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게 자, 삼월 달에 잘 맞아 떨어졌었죠. 자, 이번 오월 달까지 충분히 위기감이 계속 지속될 수 있습니다. 자, 슬기롭게 테슬라 주식을 잘 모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올해 종가는 전년 대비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자, 천오백 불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천삼백 불에서 천오백 불 사이에 주가가 형성이 되는 순간이 올해 안에 한번 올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주식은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자, 테슬라 주식 일월, 일월을 답습할 것인가? 일월장을 자, 충분히 답습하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월 이십육일에 어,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은 다음부터 이십오 퍼센트 하락을 했다고 했죠. 칠십오, 어, 칠백 불까지. 자, 충분히 그런 모습이 이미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상반기에는 계속해서 주가가 약세인 흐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리스크 관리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테슬라 차트를 보자면, 자, 일월 달에 뭐 거의 한 천이백 불로 주가가 시작했는데 칠백 불까지 내려 빠졌었어요. 특히 일월 이십육일에 실적 발표가 있은 다음에 이십오 퍼센트 빠졌고, 이번에도 지금 뭐 사월 초부터 빠지고 있는데 실적 발표 있은 다음부터 하락이 더 심해지고 있어요. 가-, 다시 한번 자, 일월과 이월 장의 모습이 지금 재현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테슬라는 그래도 테슬라 주식은 좀 안 좋지만, 주가는 안 좋지만 테슬라 기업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고 앞으로 오 년, 십 년 가장 크게 발전할 회사라는 거예요. 자, 구조적 성장주다. 자, 시황은 그리 좋지 못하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오 년, 십 년 길게 보고 무던히 모아가실 뿐이다. 계속해서 테슬라 주식에 오히려 저가일 때 많이 많이 저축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최근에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나 구백 불 이하까지 떨어진다면 좀 더 비중 있게 매수해라. 그래서 테슬라 주가가 오늘 뭐 팔백칠십 불대를 보이고 있으니까 지금 그런 가격이 왔죠. 지금부터는 좀 더 비중 있게 테슬라 주식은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이유는 테슬라 실적 가치가 점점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일 년 동안에 자, 이피에스 상승 트렌드가 어마무시해요. 뭐 전분기 대비 삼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상승은 뭐 쉽게 이뤄내고 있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뭐 세 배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는 영 점 구삼이었던 이피에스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는 삼 점 이예요. 그래서 세 배 다 뛰었어요. 자, 일 년 만에 순이익이 세 배 뛰는 회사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정도 규모에. 자, 그래서 테슬라 주식 이럴 때 신압으로 모아가셔야 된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매출액도 이렇게 급상승하고 있고요. 빨간색 막대가 매출액인데 급상승하고 있고, 어, 순이익도 벌써 삼 점 육 빌리언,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사조 원이 훌쩍 뛰어넘는 분기당 순이익을 만들어내고 있다. 자, 영업이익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는요, 자기만의 투자 원칙이 있어야 돼요. 투자 원칙이 없으면은 쉽게 흔들리게 됩니다. 기업에 대한 공부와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투자 원칙이 플러스가 되어야지 주식을 잘할 수 있으세요. 자, 저의 장기 투자 원칙은 이렇게 네 가지죠.
테슬라 주식 한 달에 최소 두 주씩 사고 있죠. 그리고 쌀 때 많이 사자, 지금과 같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 버스가 올 때까지 최종 정거장까지 가봐야 돼요. 기다리면서. 그러니까 존버를 해야 된다. 오랫동안 보유해야 된다. 시간에 투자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희는 어, 간혹 너무 앞서간 상승이 나올 때 일부 매도를 하고 있죠. 저희 이제 자, 이게 바로 뭐 단타로 월급 벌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러한 마인드를 챙길 수 있는 계좌를 하나 더 만들어서 챙길 수 있으면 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간밤에 저는 팔백팔십칠 불에 세 주 정도를 샀고요. 어, 뭐 팔백 불에 열 주를 어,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팔백오십사 불이었는데요. 지금 뭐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가 충분히 자, 팔백 불 초반까지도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팔백 불에 열 주를 걸어 놓는 걸로 수정을 했습니다. 자, 간밤에 매수한 영역은 자, 팔백팔십칠 불에 세 주, 이거는 제가 실제로 매매한 내역 이렇게 캡처를 했고요. 어, 저는 한 팔백오십 불 때 이백구십삼 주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참고로 오늘 뭐 좋은 뉴스가 또 하나 있었는데요. 자, 영국, 영국도 뭐 이브이 시장 큰 시장이죠. 세계 한 오 위의 이브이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영국에서요, 자율주행차의 티비 시청이 가능하다라는 어, 뉴스가 나왔어요. 영국이 올 여름부터 자율주행차를 사용하는 운전자는 특히 뭐 고속도로 상황 같은 데서 티비 시청이 가능하다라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고속도로는 뭐 자율주행이 원활하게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러한 뉴스는요, 어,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베타 이제 유럽으로 확장을 할 것인데 이것에 좀 날개를 달 수 있는 그런 정책이다라고 볼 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테슬라 기가 베를린 오픈 행사 때 삼월 이십이일에 올해 말에 유럽으로 좀 크게 확장을 하겠다, 에프에스디 베타를 확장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지금은 미국과 캐나다에만 자, 하고 있지만 뭐 십만 명 정도 베타 테스트를 하고 있고 올해 말에 한 사십만에서 오십만까지 북미에다가 에프에스디 베타 릴리즈를, 와이드 릴리즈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유럽까지도 올해 시작을 하겠다는 거죠. 자, 영국의 이러한 정책은 자율주행차를 점진적으로 도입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뜻하기도 하고요. 자, 이는 역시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베타 테스트하기 위한 전, 좋은 전제 조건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좋은 뉴스죠. 올해 하반기에는 충분히 테슬라 주가가 강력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이 장표 한번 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마칠 건데요. 자, 제가 올해 일월 이일부터 연초부터 계속 제시했던 어, 그런 테슬라 주가 밴드죠. 자, 테슬라 주가 자, 팔백오십 불 굉장히 싸다. 올해 저점 팔백오십 불이다. 근데 어, 세계적 위험이 터지면은 칠백 불까지도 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팔백오십 불에서 칠백 불 사이에 집중적으로 매수하는데 이게 일월에서 오월 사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다음 달이 바로 오월이죠. 자, 앞으로 한 달 동안 테슬라 주가가 약세를 보일 수 있겠다. 그때 테슬라 주식 잘 모아가시라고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리면서 제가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어, 테슬라 주가 그렇게 염려하지 마세요. 기업의 가치는 뭐 최소 이 년에서 길게는 십 년 이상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시간에 투자할 줄 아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방송을 마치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